안녕하세요, 보부드입니다. 소개될 차량은 벤츠 V300D 차량입니다. 2025년식 차량으로 현재 27km를 주행한 신차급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에 4매틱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Paddle shift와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주행은 27km입니다. 센터파지 보시겠습니다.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Auto sliding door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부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